아! 열심히 와봐라.
Blaster.
파메레! <laughs> 저 자식이! 저 자식이! 아!
석양이 친다.
나이스! 와. <laughs> 겐지 뭐야? <laughs> 겐지 개웃기네. 저걸 쏘는 거는 매너가 아니지. 차! 이걸 헤드를? 차! 이걸 헤드를? 이걸 헤드를? 이걸? 이걸 헤드를? 와우! 파라 못 날죠? 나방 일은 날개죠? 뭔 소리야? 날개 일은 나방이죠? 오케이. <laughs> 체력이 체력이. 아! 체력이 시... 오, 저걸? 이야, 설계 미쳤다. 이야, 설계 미쳤다. 야, 너 나한테 궁 쏘도. 그는 화려했다. 와우! 미쳤죠? 야, 오늘 미쳤는데 나 위도우? 나 위도우 미쳤는데? 위도우 너무 잘하는데 방금? 베이비 베이비. 야, 오늘 야, 지금 내가 한 판만 지면은 플레지만 오늘은 진짜 위도우 삘이다. 위도우 해도 되겠다. 경쟁전 해도 되겠다. 이 정도면은. 어! 에이, 봤죠 님들? 완벽하게 서효정이 또 했죠. <laughs> 야! 짱구야! 와! 미친 자식이! 와! 아, 멋있었는데 까비. 저 위도우가 쏠 때는 가만히 있네요? 저 친구가 저격할 때 가만히 서 있어요. 그걸 이용해 주셔서 서효정이 하면 되겠네. 나이스! 잡아주고. 끼끼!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아씨, 안되네. 아깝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<laughs> 넌 자꾸 간다! 으악! <laughs> 아, 또 즐겜 유저다. <laughs> 뭐야, 너 또 만났네. <laughs> 뭐야. 봐주세요 형님. 둘이 뭔 일 있었어? 쟤랑 나랑 열심히 싸웠어. 일방적 폭행이래. <laughs> 오버워치에서 일방적 폭행을 해봤습니다. <laughs> 나이스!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뒤에서 잘라주고 시간 버리지 말고. 오케이! 나이스! <laughs> 오케이, 위도우 나이스! <laughs> 입구컷. <laughs> 여러분들이 클럽 갈 때마다 당한다는 입구컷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잡아주고. <laughs> 나이스! 우.
아, 방풀을 하신다고?
아. 에, 끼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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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웃! 정글에 살려! 야! 야! 어.
아, 이게 안 맞는다?
아!
이게 안 맞는다고?
아! <laughs> 어, 뭐야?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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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아깝다! 아깝다리, 아깝다리! 어. 야! <laughs> 아. 어? 야! 좀 하네요. 아, 뭐야, 깜짝이야! 와! 호호, 자꾸 제 걸 파괴하시는데. 안 돼! 끼우! 오!
오, 오, 맞어, 맞어, 맞어.
오! 오, 정크랫! 어, 이때만을 기다렸다. 어허, 정크랫! 정크랫! 정크랫!
이걸 맞는다고?
정크랫!
와우.
아, <laughs> 이거 맞추는 건데.
어허. 어허? 어? 어? 아! <laughs> 말도 안 돼! 어, 이거 거, 야, 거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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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.
안 돼! 안 돼!
나 이겼다! 이겼다!
뭔 소리입니까?
일단은 게임 시작하자마자 네 명의 뚝배기를 깨고 오겠다, 알겠냐?
어? 제가 어, 어째서. 아, 한번 보여주십시오. 형님만 믿습니다.
자, 갑니다. 한 뚝배기, 두, 한 뚝배기, 한 뚝배기 깼고요. 두 뚝배기 깼고요. 세 뚝배기 깼고요.
오, 대단하지 말입니다.
아, 네 뚝배기 바로 깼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저까지 다섯 뚝배기.
오, 정말 대단하죠.
지금이야! 에? 뭐야? 아니? <laughs> 아니? <laughs> 뭐야? 뭐야? 길 건너 친구들인가? <laughs> 뭐야? 이거에 살아?
윈스턴 할게요.
Nice.
나이스 나이스.
뭐야, 우리 라인 아니야?
Nice. Nice.
야타컷.
상대 일 분, 상대도 일 분 잘 막으면 될 것 같아요.
오, 나이스. 야타 좋은데? 나이스.
나이스.
에스컷.
나이스. 너무 멋있고. 뭐야, 상대 한 명 나갔다.
야, 트레 온다, 트레 온다.
와, nice.
상대 한 명 나갔어요. 상대 한 명.
트래커 트래커.
야, 얼- 좀 나와봐.
Nice.
상대 한 명 나갔어요. 그냥 이겼고.
네.
어, 너무 아파.
와, 나이스. <laughs> 뭐야?
아냐컷.
나이스.
컷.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한 명 나갔네?
<laughs> 나 뭐야.
뒷걸음질.
야, 뭐야, 딜러인데? 젠야타 딜러인데요? 아, 삼삼 중에서 딜러가 없는 게 아니라 젠야타가 딜러 역할을 하는 거였구나. 상대를 쭉쭉 밀어. 내 몸매도 쭉쭉 빵빵.
이거 물러가자.
와!
오빠 물러가자. 수면총 빠졌다.
와!
물러가자. 가봤자.
나이스!
어,
이씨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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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섬난 뭐야, 저거 대놓고 다가오는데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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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루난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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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섬난 진짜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진짜 뭐하는 새끼야 진짜 개빡치네. 아이씨. 아, 개빡치네. <laughs> 아, 개빡치네 진짜.